전기 설비 계속 강의하겠습니다. 인입선의 종류에 대해서, 인입선의 종류가 세 종류라고 했습니다. 가공 인입선, 연접 인입선, 그 다음에 지중 인입선. 이러한 가공 인입선과 연접 인입선, 그 다음에 지중 인입선, 이것들은 어, 또 그 나름의 규격과 성능이 있어야 됩니다. 가공 인입선은 가공 인입선은 이 지지대, 지지대죠. 우리 쉽게 하는 말로는 전봇대 또는 뭐 전신주, 그 이 지지대로부터 수용가까지 중간에 지지물을 거치지 않고 들어오는 어 이제 전선이죠. 그걸 갖다가 하는데, 이 지지대와 수용가가 오십 미터 넘으면 안 됩니다. 오십 미터를 넘으면 안 됩니다. 그 다음에 이 어, 가공 인입선이 이제 공중으로, 공중에서 이 지지대로부터 이 수용가, 뭐 공장, 또 주택, 뭐 병원, 무슨 교회, 어, 이런 데로부터 들어오는 이 공중으로 들어오는 이 선의 높이도 어, 규정이 있습니다. 도로, 도로를 넘어가면 삼 미터 이상 높이가 돼야 되, 되고, 또, 어, 또 위험 표시가 있으면 그 삼 미터 이상 돼야 되고, 기타 장소는 어, 사 미터 이상 돼야 됩니다. 이 가공 인입선이 철도를 이렇게 철도를 그 넘어갈 때는 육 점 오 미터 이상 높이가 돼야 된다. 높이가 있고 거리 제한 오십 미터 이상으로 가면 안 됩니다. 오십 미터 이상 멀어지면 그 인장 강도에 영향을 줍니다. 전선이 너무 길어서는 안 된다는 거죠. 전선의 굵기도, 어, 굵기와 인장 강도도 이렇게 가공 인입선에 정한 규격이 있습니다. 예. 전선의 굵기는 이 점 육 밀리미터 스퀘어, 고압일 경우에는 오 밀리미터 스퀘어, 특고압일 경우는 이십이 밀리미터 스퀘어 이상 돼야지 되고, 인장 강도도 어, 이와 같습니다. 그 다음에 연접 인입선은요, 수용가의 인입구에서 다시 분기해서 다른 수용가로 나눠주는, 그러니까 이 수용가로 이 지지, 여기가 보통 이제 주상 변압기죠. 삼 차 변전소. 우리가 앞에서 말했을 때 삼 차 변전소, 여기가, 요게 이제 주상 변압기입니다. 이게 전주고, 여기, 여기로부터 여기로 들어오는 그 구멍, 최초로 이 가공 인입선이 연결되는 부분, 그걸 갖다 인입구라고 그러죠. 인입구. 거기에서 다시 분기를 합니다. 다시 나눠져서 뭐 다른 주택 또는 공장으로 이렇게 연결되는 걸 갖다가 연접 인입선이라고 하는데요. 이거는 고압인 경우에는 사용할 수 없습니다. 고압을 사용할 때는 연접 인입선을 사용할 수가 없다.
전선의 굵기는 이 점 육 밀리미터 스퀘어, 그 다음에 인장 강도는 이 점 삼 킬로뉴턴 이상 돼야지 됩니다. 백 미터를 초과해서, 어, 분기점에서 백 미터 초과해서 사용할 수 없고, 어, 이 연접 인입선, 연접 인입선, 연접 인입선의 경우에 분기점에서 백 미터를 넘으면 안 되고, 도로폭 오 미터를, 도로폭 오 미터 이상 되는, 도로폭이 오 미터 이상 되는 곳은, 어, 시설하면 안 된다. 그 다음에 건물 안으로 통과해서 시설해서는 안 된다. 연접 인입선을, 연접 인입선은 건물 내부로 들어가서는 안 된다. 그러니까 여기 이 연접 인입선이 이 건물을 이렇게 통과해서, 이, 이 집을 이렇게 통과해서 연접 인입선이 이걸 통과해서 가서는 안 된다. 이게 마치 통과하는 것처럼 돼 있네요. 그죠? 어, 여기 인입구에서 분기를 해야 되지, 이 수용가를 통과해서 가서는 안 된다. 어? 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접근 상태를 말하는 건데요. 접근 상태는 시설물과 어, 지지대 사이의 관계를 말해요. 시설, 어떤 시설물과 어, 이제 지지대 사이의 상태, 관계를 이제 말하는 거죠. 어, 이게 어떤 시설물이 이제 어떤 위험하다, 조심해야 된다, 뭐 그런 걸 나타낼 때 일 차 접근 상태. 그런데 이거를 쉽게 얘기해서 뭐 지지대, 뭐 전신주라고 하죠. 전신주가, 전신주의 높이가 있어요. 그 높이에 해당하는 수평 거리가 있습니다. 그림으로는 이 높이보다, 그, 그림으로는 높이보다 이 수평 거리가 더 길, 길지만 이걸 이제 같다고 치고, 예. 이 전신주 지지대의 높이와 같은 수평 거리 이내의 어떤 시설물, 어, 이게 조그만 창고 같은 것, 것이다. 또는 뭐, 어, 자전거 보관대다. 또, 또 여러 가지 뭐 시설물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 시설물들이 이 지지대 높이와 같은 수평거리 이내에 들어왔을 때 이 시설물을 일 차 접근 상태다, 이렇게 말을 해줍니다. 이 지지물로부터 삼 미터 미만의 이 시설물이 들어와 있다. 그러면 그걸 갖다가 이 차 접근 상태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왜 이렇게 말을 해주는가 하고 하면, 만약에 혹시 이 시설물이 전주 또는 이 지지대에 연결된 전선 이런 것들이 어, 단선, 선이, 전선이 끊어지거나 또는 이 뭐 누가 뭐 이렇게 요즘 뭐 교통사고에 의해서 이 지지대를 누가 자동차나 뭐 뭐가 이렇게 그 때렸다. 그래서 이것이 이제 무너졌다 했을 때 이 시설물이 이 전기 시설의 전기 시설이 부서짐으로 인해서 발생하는 피해를 받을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어, 전선의 절단, 지지물의 도, 도괴 시, 도괴 시에 해당 전선이 다른 시설물에 접촉될 우려가 있는 상태를 말할 때 접근 상태란 말을 쓰고 일 차 접근 상태, 이 차 접근 상태 이런 거를 이제 얘기를 한다는 거죠. 전선의 접속 방법은 우리가 공부를 한 거죠. 뭐 복습하는 마음으로, 복습하는 마음으로. 전선의 접속이 불량하면 단선, 과열, 그다음에 절연 불량이 유발되고 그걸로 인해서 감전, 누전 이런 것들이 초래가 된다. 그래서 전선과 전선을 연결할 때 연결을 잘 해줘라. 전선과 전선을 연결할 때 어, 원칙과 방법에 입각을 해서 어, 올바른 원칙과 방법에 입각을 해서 제대로 잘 해줘라 하는 거죠. 그래서 가장 중요한 원칙은 접속 부분의 전기 저항을 증가시키면 안 된다. 동일 재질, 동일 굵기의 전선으로 접속을 해서 전선과 전선을 연결했어도 그 연결한 부분에서 저항이 발생하지 않도록 해줘야 된다. 전선의 세기, 그러니까 전선의 강도죠. 그래서 연결하지 않은 그냥 생 전선과 연결 부분이 있는 그런 전선의 전선 강도는 최소한 연결되지 않은 것의 팔십 퍼센트 선까지는 강도가 유지돼, 유지, 이 강도가 어, 보장이 돼야 된다. 어? 연결한 선이 더 약하죠. 그런데 그것이 연결한 선이니까 약해도 된다. 얼마든지 약해도 된다. 그런 건 아니고요. 연결한 부위가 있음으로 인해서 약해진 것이, 약해진 것이 그래도 강도가 팔십 퍼센트는 유지돼야 된다. 연결하지 않아야 하는 선에 비해서 팔십 퍼센트는 유지돼야 된다 하는 얘기고요. 전선의 굵기에 따라서, 전선의 굵기에 따라서 접속 방법은 다릅니다. 굵은 전선, 가는 단선, 그 다음에 강심 알루미늄 연선, 연선, 어, 이런 그 전선의 종류에 따라서 접속 방법은 서로 다르다.
접속 부분, 접속 부분에 대해서 사용하는 어떤 기구, 그것도 이제 뭐 있죠. 그래서 뭐 슬리브, 와이어 커넥터 이런 것들을 사용을 해야 됩니다. 절연 전선이 만약에 피복이 돼, 절연물, 전기 안 통하도록 그 이제 피복이 돼 있는 전선 피복 같은 경우, 어, 같은 절연 효력이 있는 절연 테이프, 절연 테이프로 충분히 감아줘야 된다. 옥내에서는 어, 옥내에서는 뭘로 하죠? 전기 테이프로 하고요. 예, 검은색 또는 뭐 청색, 흰색도 나왔던데. 자, 옥외에서는 고무 테이프, 면 테이프를 사용을 합니다. 화학적 성질이 다른 도체를 접속할 경우에는 접속 부분에 전기적 부식이 생기지 않도록 해줘야 된다. 자, 두 개의 전선을 병렬로 사용한, 나란히 전선을 설비를 했을 경우에, 그죠? 나란히 했을 경우에 그때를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각자 뭐 각자 그 동일한 터미널 러그에 확실히 접속을 해줘라. 제대로 접속을 해주고 제대로 고정을 해줘라. 이렇게 리벳, 나사 이런 걸 얘기할 때, 그죠? 접속을 그 전선이 각각 연결되어야 될 곳에 제대로 연결해주고 또 두 개, 두 나란한 전선이 서로 붙지 않도록, 그걸 갖다 혼촉이라 그래요. 예, 하도록 확실하게 이제 고정을 시켜서 서로 늘어져서 서로 뭐 붙는다든지 이런 일이 없도록 그렇게 해줘라, 그런 얘기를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금속관 안에 그 선 두 개가 나란히 들어갈 때 전자적 불평형이 생기지 않도록 해야 된다. 그 이것도 이제 배운 건데, 그죠? 전선 주위에 전기 자기장이 이제 형성이 되니까 그거에 의해서 이제 그 영향, 저항이 발생하고 여러 가지 영향이 발생하니까 어, 전기적, 전자적 불평형이 생기지 않도록 해줘야 된다. 같은 관 내에 전로의 절연이라고 하는 거죠. 전로의 절연. 절연은 상당히 중요합니다. 절연은 상당히 중요하다. 절연이 안 되면, 절연이 안 되면 어떤 문제가 발생하는가? 절연이 안 되면 어떤 문제가 발생하는가? 전기 에너지가 원하는 곳으로 안 갑니다. 절연이 제대로 돼야 된다. 전기 설비는 절연이 상당히 중요하다. 전기 설비에 있어서 절연이 되지 않는다는 것은 우리가 예상하고 우리가 목표로 하는 곳으로 전기 에너지가 전달되지 않는 것을 의미합니다. 전기를 흘러주는데 딴 거로, 딴 곳으로, 원하지 않는 곳으로 전기가 흘러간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전로라고 하는 것은 여기 말할 때 전기가 통하는 회로의 전부 또는 일부를 말하는 거고요. 절연은, 절연은 기본적으로 대지로부터의 절연이 가장 기본이다. 대지는 전압을 이제 제로로 보죠. 제로 볼트, 영 볼트라는 거죠. 전기는 어디에서 어디로 흘러간다? 고전압에서 저전압으로 흘러간다. 전기는 그쪽으로 간다는 거죠. 그러니까 전기는 끊임없이 땅으로 가고 싶어요. 땅으로, 대지로 가고 싶어요. 거기가 전압이 낮으니까. 낮은 곳으로 전기가 가고 싶어 한다는 거죠. 그곳으로 못 가게 해야 되는 거죠. 어? 전기는 어디로 가야 돼? 우리가 원하는 곳으로 보내야지. 전기를 우리가 원하는 곳으로 보내기 위해서는 전기가 대지, 그라운드로, 그라운드로 가지 않도록. 그래서 그걸 차단해 준다. 그게 절연이다라고. 근데 이 절연을 생략해도 되는 경우도 있다. 접지 공사를 하는 경우에 접지점은, 접지점은 절연해서는 안 된다. 접지 공사는, 접지 공사를 굳이, 굳이 땅에다가, 그라운드에다가 연결해 주는 그런 경우는 이제 전기가 땅으로 빠져나가야 되는 것도 있어요. 어떤 전기는 과도하게, 과도하게 이상적, 이상하게 예측하지 못하게 엄청나게 높은 전압이 전기 회로에 들어온다. 엄청나게 높은 전압이 전기 회로에 갑자기 가해졌을 때, 예상하지 않은 그런 전압이 가해졌을 때는 그거는 내보내야지 돼요. 어디로? 어디로 내보내요? 예, 땅으로, 그라운드로 내보내야 됩니다. 그게 비정상적으로 높은 전압의 전기를 그라운드로 내보내기 위해서 하는 공사가 접지공사거든요. 뒤에 나오는데. 그래서 접지공사를 하는 접지점에다가 절연을 해버리면 어떻게 돼요? 그라운드로 전기로, 전기가 안 빠져나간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라운드의 접지점은 절연해서는 안 된다. 당연한 얘기죠. 그 다음에 시험용 변압기, 시험용 변압기, 뭐 전기욕기, 전기로, 전기보일러, 전해조 이런 것들은 어, 절연을 하지 않아도 된다. 이런 것들은 절연해서는 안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절연 저항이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요. 절연 저항. 절연 저항을 또 측정하는 거죠. 절연 저항하고 어, 절연 저항, 절연 저항 이거를 우리가 이제 뭐 체크를 해봐야 됩니다. 절연 저항 값을, 절연 저항 값 이걸 체크를 해봐요. 전기 설비를 에, 시공을 하고, 그러니까 전로를 이제 설비를 했습니다. 그걸 설비를 하고 난 이후에 어, 어 이것이 제대로 절연이 되고 있나? 이거를 체크하기 위해서 절연 저항을 측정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 절연 저항을 측정하는 장비가 megger라고 하는 거죠. Megger. Megger라고 하는 거죠. 절연 저항. 이것이 절연 저항을 측정한다라고. 절연 저항은 이렇게 나타내고요. 누설, 사용 전압을 누설 전류로 나누고 십의 마이너스 육승을 곱해주면 됩니다. megger의 종류는 요거 참고하면 되죠. 여기서부터는. 어, megger, 오백 볼트짜리 megger는 저압에서의 절연 저항 측정하는 거고요. 천 볼트짜리 megger는 고압에서 어, 절연 저항 측정하는 거다라고 합니다. 누설 전류라는 것이 있는데, 누설 전류, 음, 이게 이제 선강 또는 대지 사이를 흐르는 전류다라고 합니다. 절연체를 통과해서 이게 이제 새나가는 전기라는 거죠. 전기가 전로에서 그 다른 데로, 다른 곳으로, 보통 전압이 낮은 다른 선, 전압이 낮은 다른 선. 그러니까 오만, 육만 볼트, 육만 볼트 전로에서 흐르는 전류가 그 밑에 가까이에 이만 이천 볼트 흐르는 전로가 있으면 육만 볼트 전로가 흐르는 그 전류가 이 이만 이천 볼트 전로로 흘러내려가고 싶어 해요. 그걸 막아주는 게 절연물이죠. 절연물. 그럼 그 절연물이 충분히 이 전기가 저쪽으로 가고 싶어 하는 것을 막고 있는가? 그거 테스트 해봐야 되는 거죠. 어? 전기 설비를 하고 난 다음에 이 전기 에너지가 다른 곳으로, 자기가 원하는 곳, 특히 이제 전압이 낮은 곳으로 흘러 들어가고 싶어 하는데 그것을 충분히 막아내고 있는가? 그 절연 저항 측정하는 거예요. 그리고 가장 기본적으로 모든 전기는 그라운드, 대지로 흘러 들어가고 싶었는 거예요. 거기가 전압이 제일 낮으니까. 근데 감전은 뭐냐 그러면 감전, 감전은 감전 사고로 사람이나 동물이 왜 죽느냐? 사람이 땅에다가 발을 디디고 서 있잖아요. 사람이 그래서 전로가 되는 거예요. 전로, 순간적으로. 우리가 전기선을 만졌다. 전선, 어떤 전 활선 상태, 전기가 통하고 있는 전선을 사람이 손으로 잡았다. 근데 예를 들어서 전기줄을 원숭이가 전기줄을 원숭이가 감전 안, 안 되거든요.
그죠? 새들은 전선 위에 올라앉는데도 감전이 안 돼요. 근데 사람이 전선을 잡으면 감전이 돼. 그런 경우는 어떤 경우가 사람의 발이 땅에 닿아 있어서 그런 거죠. 사람의 발이 땅에 닿아 있고 손으로 전선을 잡아, 잡거나 또는 사람 몸에 지니고 있는 어떤 긴 장대나 이런 것이 전선에 닿았을 때 그 전선이 그 무슨 장대 혹은 손을 통해서 사람의 발을 통해 가지고 땅으로, 그라운드로 전기가 휙 지나가 버리는 거예요. 이때 심장을 지나가요. 이때 심장을 지나가기 때문에 심장 쇼크가 와서 사망을 합니다. 그걸 갖다 감전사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누설전류, 누설전류. 그래서 이렇게 어, 전서, 전, 전로로만 전기가 흘러가고 전로를 통해서만 전기 에너지가 전달되어야 하는데, 그래서 절연물을 씌웠어요. 절연물, 뭐 피복이나 이런 것들을 갖다 씌웠단 말이에요. 근데 또 불구하고 그 피복을 뚫고 전류가 좀 새나간다는 거죠. 어? 조금, 조금은 새나간다는 거예요. 근데 그것이 이, 너무 많이 새나가면 안 돼요. 새나가더라도 아주 약간만 새나가라. 그래서 저압인 경우에는 최대 공급 전류의 이천분의 일 이하로 제한시킨다. 누설 전류가 발생하더라도 최대 공급 전류의 이천분의 일 이상으로 새나가면 안 된다. 단상 이선식에는 천분의 일이고 전기철도 같은 경우는 오천분의 일 이하로 억제를 해줘야 된다. 그 얘기입니다. 그래서 전로는 이와 같이 어, 함부로 전기가 새나가지 않도록 차단해 줘야 되는 그러한 것이 그래야만 합니다. 절연 저항값이, 절연 저항값에 대해서는 표를 우리가 참고를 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절연 내력 시험 전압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절연 내력 시험 전압. 절연 내력을 이제 테스트 해보는 겁니다. 이게 어떤 어떤 그 뭘 테스트 했냐면 좀 이렇게 기존에 설비한 설비한 전압보다 약간 센 거를 걸어줘요. 약간 센 거를 어, 그 뭐 이제 긴 시간 흘리면 안 되고 약간 짧은 시간 동안 흘러내려주고, 아, 그걸 보고 아, 우리 전기 설비 또는 전기 이, 우리 전기 설비가 어, 견디는구나. 어? 절연 다른 데로 전기가 안 새나가는구나. 이걸 한번 테스트를 해보는데 그때 테스트할 때 너무 큰 전압을 흘려줘도 안 되고 너무 오래 걸어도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테스트만 해야 된다는 거지. 그래서 어느 정도를 가지고 테스트를 해야 되냐. 시간은 십 분 정도만 테스트해라. 십 분 정도 테스트해서 아, 십 분 정도 봐서 아, 이게 전기가 다른 데로 새나가는 것이 없다 그러면 아, 그 전기 설비는 이제 괜찮구나. 어? 이 정도면 이 전기 설비가 어, 정상적으로 잘 됐다 이렇게 판단하라는 거죠. 그때 이제 어디다가 그거를 이제 측정기를 어디다 갖다 해야 되느냐, 그게 이슈가 되는 거고요. 어? 어느 정도 전압을 가할 거냐, 그게 이슈가 되는 거죠. 그게 전기 설비 기준에서 그걸 다 법으로 정해놨다는 겁니다. 그것이 이 표에 나와 있어요. 그래서 테스트용으로 걸 때, 테스트용으로 걸 때 뭐 일 점 오 배 또는 일 점 이오 배 조금씩 달라요. 이렇게 어떤 곳에는 일 점 이오 배로 하고 이 표를 참고해 주시고요. 그다음에 시험 전압, 시험 전압도 어 이렇게 기준이 있습니다. 최저 시험 전압, 최저 시험 전압 이 정도 이상은 걸어줘라. 테스트할 때. 이건 그야말로 이제 테스트한다는 거죠. 전기 설비를 테스트하는 겁니다. 음. 여기 뭐 이제 회전기들이 있죠. 회전기, 발전기, 전동기, 조상기 뭐 이런 것들 경우에도 어 절연 내력 시험을 해줘야 되는데 그것들에 대한 이제 전압은 우리 표를 참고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잠깐 쉬었다가 하도록 하겠습니다.